친구들 놀러 와가지고요. 어썸 플레이스 자려고 저 친구들하고 진짜 바베큐 4인 세트 싣고 어썸 플레이스 갈 겁니다. 한번 보세요. 좀 도착했어요. 오늘 친구들, 초등학교 동창들하고 오늘 여기서 숙박해가지고 바베큐 세트 먹으려고요. 완전 리얼. 초등학교 애들이 놀러 온 데서 어썸 펜션 가자고 해서 오늘 객실 예약을 잡고 여기가 관리실 얘기해가지고 하고, 저는 가게 일이 끝나가지고 이제 세트 메뉴 갖다 주고 오늘 여기서 같이 먹으려고요. 와, 어때요? 기가 막히죠? 한번 세트 메뉴 한번 보러 갈게요. 내 친구들이 있어요.
그지 같다는 소리.
<laughs> 아니, 괜찮아요.
우리 제인이
뭐 재진 거 없어.
자, 고기, 상추, 양파, 고추 다 씻어져 있고, 여기 소세지, 새우김치,
너 꼬셨다.
모기가 있나?
모기향 달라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네, 한 사람에 하나씩 쌈장은.
모기가 있나 봐. 이거 고기를 사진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네.
왜냐면 양념을
아우, 사장님 너무 너무 푸짐하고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이거 봐요. 고기 양념이 다 돼 있어.
솔트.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게?
아니, 나 이거 동창이라고 얘기했어.
오, 마음에 드는데?
<laughs> 자, 이거 밑반찬하고.
사진으로 보니까 더 먹을 수
아니, 깨끗하고, 정갈해서 마음에.
예. 아, 이거는 괜찮은 거예요. 지금 저거.
와, 이거 봐, 이거 봐.
자,
저 너무, 너무 잘 돼 있다, 여기.
채끝살, 원뿔, 네, 새우하고 소세지.
이건 뭐야? 이거 새우인가 보다. 오!
그러니까 장 안 봐도 되는 거.
진짜 대박.
이렇게.
어머!
와, 좋다.
이렇게.
야, 여기 진짜 못 나오면 되겠네.
저거는 야추는 텃밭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상추, 양파, 고추, 버섯, 단호박, 마늘, 참기름. 그 다음에 또 뭐 들어갔냐면은 여기 보면은 아시죠? 라면, 햇반, 고구마, 김치, 음료수, 물은 저거고 우리가 사온 거고요. 요렇게 해서 세트 메뉴예요. 한번 고기 내가 한번 구워줄게요. 네. 어썸 바베큐장이에요.
그래서 커피밥 그게 다 이건데.
숯불 펴달라고 해서 요렇게 폈고, 이제 고기를 한번 해볼게요.
국수 먹었잖아. 나 국수 먹었어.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상차림 다 끝.
저쪽 머니까.
진짜 장 안 보고 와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숯불 이제 고기 한번 할게요.
물파스가 제일
물파스 어딘데?
채끝살 이렇게 고기 구워 먹습니다.
아니, 데펴놨어. 안 갖고 내왔어? 야, 또.
확실해. 왜냐면 내가
근데 사람 타는 애네. 부비부비.
이렇게 만져도 되는 거잖아.
어, 얘는 만져줘도 좋다는 얘기야.
<laughs> 오케이.
근데 너무 막 비비는데?
<laughs> 이리 와봐.
좋아하나 봐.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오, 손 타.
얘 좋아하는 거야. 어. 산책
아, 얘 봐봐. 얘 손 타. 만져도 괜찮은데?
애들이
고양이 근데 이렇게 등 만져줘도 되나?
야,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객실 들어갈 거예요. 예.
그래서 더 안 됐다고.
풍경.
우리가 대화하는 거는 거기 안 녹화 안 되는 거지? 애들 대화하는 거는?
먹고 이제 객실 들어왔어요. <laughs> 왜 웃어? 자, 한번 들어갈게요. 이제 바베큐 그렇게 먹었잖아요. 어이, 우와, 너무 좋다.
여기다 먹을래? 와인잔 예쁜 데다 먹을래?
뭐 먹을 거야? 와인?
아니.
아, 잭콜?
여기 4인에서 6인인데.
아니, 잔이 예쁜 게 있어서 얘기한 거야.
아니, 너 바닥에 앉으면 불편하다며.
그래서 내가 여기로 앉자 그랬어.
자, 이렇게 한번.
잭콜인가 뭐 한대, 잭콜.
여기다 잭콜 할까? 재현아? 할 수 있어, 여기다? 약하게 하면 되지. 그래.
와.
재환이도 안으로 들어와.
자, 저 이 방은 저 처음인데 여기도 높아요. 아, 천장 엄청 높죠. 와, 하고 오늘 친구들하고 여기 어휴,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laughs>
만들기가 좀 힘들겠지만
나 오늘 여기 추천한 거 잘했어? 여기?
완전 200% 300%
오, 자,
너무 좋아.
자, 한번 화장실 들어볼게요. <laughs> 자, 화장실. 자, 보세요. 좋죠?
너무 깨끗해요.
깨끗하죠?
물도 너무 잘 마르겠고, 진짜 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자, 여기 또 방이 한번 볼게요. 자, 방.
근데 나도 좀 애교가 없는 스타일이긴 하다.
오늘 저도 동창이들하고 같이.
애교 부리면 짜증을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복층이래요. 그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부리면 우리는 왜 그래? 하던 대로 해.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으쌰으쌰.
싸움이 자꾸 되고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싸우진 않아.
복층이에요, 복층. 와우, 여기 이렇게 있고.
나 아는 사람들은 미나가 애교가 있대.
여기 위에서
근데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나는 애교 없는 스타일이거든.
내려볼 수 있고. 완전 높아. 침대 있고. 여기 경치가 너무 좋은데, 아, 못 찍었어. 같이 술 한잔 하자고 못 찍었는데 여기 경치가 기가 막혀요. 이야. 그러면서 오늘 미스고기 동창들하고 술을 먹는데 또 이제 2차 또 한번 할 겁니다. 자, 내려갈게요.
자, 이제 또 어썸 왔는데 이렇게 단체방을 제가 처음 찍는 것 같아요. 오늘 6명이 와서 이렇게 리얼로. 셰프가 또 셰프. <laughs>
이모카세, 이모카세. 이모카세, 삼촌카세.
야,
아, 힘들어, 애들.
영호야, 오늘 기분 좋아?
난 최고지.
최고?
제일 좋지. 최고지, 항상.
우리는 원래 뭉쳐있으면 기분 좋아.
맞아.
<laughs> 자, 오늘 이러면서 또 맛있게 먹을게요. 4인에서 6인 기준인데 제자는 여기고 이렇게 해서 이제 먹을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친구들, 우리 벌써 40 몇 년 만에 이렇게 만나지? 오. <laughs> 먹고.
오늘을 위하여.
그래. 그리고 내일 아침 조식까지 먹는 것까지 마무리 짓고 이렇게 마무리 짓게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술 파티를 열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아. 자, 아침 먹으러 왔어요. 아침 일찍 9시 반에 일어났어요. 일어나가지고 조식을 먹으려고 이렇게 그냥 사람 많아요. 우리 동창들. 아이고. <laughs> 영희야, 진짜 예쁘게 해놨다. <laughs> 계란 샐러드, 어? 오, 사과, 이렇게 토스트, 이렇게 사람 많아요 지금. 커피까지. 와, 괜찮다. 한번 더 볼게요. 아, 사장님이 이렇게 아이스.
고기가 이쁘게 담았네.
아, 처음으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사장님. <laughs> 조식.
나 보내줘, 아니지?
<laughs> 너무 좋아요. 샐러드까지 이렇게 해서. 아, 그 다음에는 햄 있고요. 계란 있고, 이렇게 토스트 할 수 있는 거, 조식 공간이에요. 여기 친구들 완전 동창애들 완전 신났어 지금 막. <laughs> 어때, 맛있어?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응, 너무 맛있어. 커피도.
커피도 마시고.
빵 여기 더 있어, 먹어.
여기.
재현아, 샐러드랑 과일이랑
우와.
예, 예. 우와. 영호야, 어때? 괜찮아?
맛있어.
오.
아이스 커피.
나 아이스 커피.
아, 경치 기가 막히다. 먹다가 손님들 저기에서 먹고요. 아침은. 오늘 경치가 기가 막혀요. 이상 오늘 동창들하고 1박 2일 어썸플레이에서 놀다 갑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먹고 동창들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